응? 뭐지? 저게 왜 나왔지 저게? 꼬마 모자. 별 차이는 없고요. 기본적으로는 뭐 이거 쓰고 댕기니까. 뭐 이제 하나 깬 거니까. 아, 나머지 두 개는 근데 진짜 잘 모르겠어. 어디야? 이런 데가 있었나? 유리관 어서 많이 보긴 봤는데 이거 유리관 같은 거 있었더라. 집 꼭대기쯤에 있고 땅이 보이는 거 보면은 그렇게 높진 않아. 번쩍거리는 거 있고. 여기로 들어가 볼까? 음, 땅 색깔이 일단 다르네요. 결계가 아니라 길이 막혀있는 느낌인가봐. 벽 같은 느낌. 그냥 막혀있는 건가? 왜 안 가지지? 어? 어? 여기는 그럼 어떻게 가는 거냐? 어? 여기 폐허. 아까 봤던 느낌의 폐허. 어. 폐허. 여기잖아. 여기잖아, 여기잖아. 어떻게 들어가? 여기야, 여기야. 여기 백 퍼센트 있어. 여기 백 퍼센트 있어. 어, 이걸로 들어가는 거다. 오케이. 어? 불의 정령. 와, 여기 왜 나 한 번도 안 온 거야? 불의 정령 하면은 그거 되는 거 아니야? 저거 열리는 거 아니야? 됐네, 됐네, 됐네. 다 했어, 다 했어. 여기로 올라가야 되니까 거주자로다가 억, 억. 점프하면서 어, 쿨타임 틀어서. 아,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. 아, 까비 까비. 이 층 한 방에 가지려나? 어? 그렇습니다. 좋은 훈수였네. 그 훈수를 기다리고 있었지.
여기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 이거 두 개가 좀 고비 같은데 슬슬. 아, 저 뭘, 뭐야 이건 또, 씨. 아니 뭐 이렇게, 아니, 미, 아유 미쳤나요? 어떻게 가요 이걸? 뭐 하자는 거야 지금? 그냥 안 돼? <laughs> 야, 뭐 하자는 거야 이거? 몰라, 일단 들어가 보자. 일단 차원의 균열은 여기 하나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너무 바라는 게 많은데? 인간적으로? 여기 스테이지는 좀 그렇다. 스토리랑 관련도 없으면서 시키는 거 오지게 많다 리얼로다가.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아, 밀지마 제발. 어, 밀지마 밀지마. 그거 아니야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. 저기는 어떻게 가죠? 집을 먼저 올라가야겠군요. 깔끔. 실력 갓겜. 오, 찾다! 찾다 찾다 찾다! 찾았지만 일단은 아직 갈 때 아니야. 갈 땐가? 죽으면 안 되는데 이러다가. 토큰만 먹고 가자고. 토큰만 먹고 그럼 깨고. 위치 외웠어. 어, 위치는 외웠으니까 토큰만 먹고 갑시다. 또 지랄하다가 죽어서 다시 오는 거는 혐의죠? 가자! 어. 응? 어? 아, 여기를 먼저 가야... 하... 여기를 먼, 어...
Shame all these houses.
혐이네요. 여기를 먼저 가서, 아, 너무 가까이 가면 또 때린다고 이 친구가. 아니 왜 공격이 안 돼요? 공격이 안 돼요 왜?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어 여기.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. 왜 이렇게 열심히 만드는 거야 게임을? 넌 뭐야? 오 깜짝이야. 어, 뭐야 방금? 뭔데? <laughs> 너 뭔데? 이게 뭐야? 어 뭐야 무서워. 어 뭐야 무서워. 어 몰라. 아, 몰라 몰라 몰라. 안 볼 거야. 어 저 뭐야? 종인가? 아 동상인가 보다. 아, 동상. 동상이 움직이네 여기. 개무섭네. 아
You'll come with me.
안돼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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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다.
One with the fire.
어 이거는 미리 없애놓기 위해서 한 거고요. 아 진짜 왜 안 되지? 어? 그렇다면 어, 그냥 없애. 그리고 두 번째부터 갑자기 되네 또. 쌍놈의 거? 버그 존맛 게임이라니까 그냥. 그렇죠. 여기 버그입니다. 시간 균열 마을. 이 부분 버그입니다. 버그 픽스 해주세요 제작자님. 이 부분 이상합니다. 이제 클래스가 다르다니까요. 이제 그냥 착착 모으는 거야. 이제 시작인 거야. 이제 요런 거는 그냥 원투만에 깰 수 있고요. 실력이 많이 늘어서. 쿠키. 오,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 이건. 와, 내가 봐도 나 좀 잘한다. 내가 봐도 반하겠어. You know, you know. 랩도 잘하고 점프도 잘하고 모든 게 완벽해. 잘해 잘해.
아니, 왜? 쳤는데? 어, 왜? 존나 보다네. 아, 틈이 있었구나. 다 왔네. 다 왔어. 좌우가 똑같군요. 그렇지. 클리어. 뿅. 여기서 뭐 체크포인트를 하냐? 다 끝났는데. 하나 남았죠? 버리고. 아, 뭐야, 버려. 아! 아. 키 헷갈려 죽겠네. 아, 누가 봐도 B가 취소니까 B가 버리는 것 같잖아. 근데 B가 선택이에요.